동행, 사전적 의미로는 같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란 뜻인데요. 이렇듯 울산대병원에는 기부를 통해 나눔의 뜻을 함께하는 동행자들이 있습니다. 최상의 의료 서비스와 환자의 안전을 책임지는 데 힘이 되어주는 기부 이야기를 이달의 핫이슈에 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에스오일이 매년 울산대학교 병원에 일억 원을 기부하며 닥터카 운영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덕분에 올해도 닥터카는 달리며 외상 환자들의 골든타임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덕산홀딩스가 기부한 일억 원이 소아재활치료실 개소로 이어지며 소아 환자들에게 더욱 전문적인 재활치료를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처럼 울산대학교 병원은 이천십삼 년부터 후원기금 운영을 통해 환자를 위한 치료 및 환자 편의시설 등을 개선하고 도움이 필요한 환자들의 의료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가 터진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기부에 동참하는 손길이 대폭 늘어나면서 많은 이들이 감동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울산시 의사 대상을 타면서 그러면서 이제 상금을 어, 기부를 하게 됐는데, 제가 울산시 의사 대상을 탄 거는 저 혼자만의 그런 힘이라고는 말할 수 없고 여러분이 도와주셔서 이루어진 그런 상이기 때문에 아, 당연히 기부하는 것이 맞다 생각을 해서 기부를 하게 됐습니다. 기부 문화라는 것이 결국은 우리 사회에 정착이 좀 되었으면 하는 그런 <laughs> 마음도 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울산대학교 병원으로 전달된 기부는 누적 삼백팔 건으로 총 십일억 원에 달하며 그중 병원 발전기금이 팔십사 퍼센트, 자선 의료비가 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는 지역 병의원들과의 원활한 진료협력을 위한 진료협력센터 개설과 내원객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드림 아트월 설치, 위드 코로나에 발맞춘 비대면 플랫폼 구축 등 더 나은 의료환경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어려움을 겪는 환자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따뜻한 손길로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어, 열네 살 오래전부터 울산대학교 병원의 환자로 어, 있기도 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어, 완쾌해서 어, 제가 원하는 일들을 잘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예전에 저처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아 환자들한테 어, 마-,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소아재활센터에 이제 기부금을 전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울산대학교 병원은 이와 같이 도움을 주는 분들을 잊지 않기 위해 신관 로비층에 후원인 벽을 설치해 후원인들의 나눔 정신을 기리고 있습니다.
후원기금은 크게 우리 병원 발전을 위한 발전기금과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환자를 후원하는 자선의료비로 구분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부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었고 관심도도 높아졌는데요. 여러분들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겐 큰 희망의 씨앗이 됩니다. 기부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병원 홈페이지 또는 대외협력 홍보팀으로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생명 존중과 인간 사랑의 정신을 바탕으로 환자 중심 병원의 역할과 소임을 다하고 있는 울산대학교병원. 앞으로도 기부자의 소중한 마음을 담아 병원을 찾는 이들에게 더욱 향상된 의료 서비스와 사랑을 실천할 것입니다. 이달의 핫 이슈였습니다.
작은 나눔으로 큰 기적을 만들 수 있는 기부. 채널 UUH 시청자분들도 작은 실천으로 나눔의 기쁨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